자, 오늘 연타 도적인데 이 연타 도적이 안다리엘 뚜껑을 끼는 도적, 연타 도적이 있잖아요. 그거 가기 전에 좀 해볼 만한 세팅이란데, 안다리엘 도적을 끼면은 그 순간부터 극학과 극피해 영향을 안 받고 지속 피해가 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세팅이 많이 틀어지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이 물리 기반이다 보니까 극학과 극피의 영향을 좀 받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컨셉이 고유 아이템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하고 있거든요. 올 전설이에요, 올 전설. 고유템이 없다 보니까 데미지는 많이 떨어져요. 제가 플레이해보니까 7단계도 겨우 뭐 돌랑말랑 돌랑말랑 그 정도고 6단계는 일단 잘 돌거든요. 안뚜를 빨리 먹어서 안다리엘 뚜껑을 낀다든지 아니면 고유 아이템을 몇 개 더 장착을 해가지고 뭐 그림자 십자라든지 그런 걸 껴가지고 고유 아이템을 껴서 넘어가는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컨셉을 보여준 이유가 제가 올 전설로 해가지고 요런 위상들이 생각보다 도움이 되겠구나, 그런 거를 좀 참고하라고 제가 이런 컨셉을 좀 한번 해봤어요. 자, 일단은 투구는 흡수되는 양식의 위상을 썼습니다. 이게 행운에 적중해가지고 기본 기술 아닌 기술을 취약 상태의 적에게 피해를 주면은 물약이 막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물약이 일단 떨어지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는 제가 추후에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생명력, 방어도 또는 모든 장력. 민첩 캐릭터다 보니까 방어도 맞추기도 좀 까다롭고 그 다음에 저항력 맞추기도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방어도는 우리가 세팅을 해가지고 9230까지 정도 맞춰주면 되죠. 9230. 그 다음에 저항력도 당연히 70까지 맞춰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봐가면서 방어도를 선택할지 아니면 모든 저항력 선택할지 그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단검지는 연타 크기를 방어도 쪽에 한 최소한 2부위 정도는 붙여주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투구에 붙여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단검질 하나는 행적 기절 또는 뭐 행적 빈결 그런 거 붙이든지 아니면은 뭐 저 같은 경우는 방어도가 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총 방어도 요거를 붙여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명품화는 당연히 민첩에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갑옷은 휩싸는 위상을 이렇게 사용했는데 아까 투구에서 물약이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내가 물약을 막 사용하면은 자원소모 시 어둠의 장막 그림자를 생성하거든요. 이 어둠의 장막 그림자를 생성하면은 받는 피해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어둠의 장막 그림자 하나당 받는 피해가 9.6% 증가합니다 되었죠. 이 물약을 계속 또 사용하다 보면은 물약이 또 모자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투구에서 흡수되는 위상을 썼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최대 생명력, 그 다음에 어둠의 장막 스킬을 갑옷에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요게 스킬 레벨을 올릴수록 더 피감을 더 얻을 수가 있거든요. 행적 빈결 또는 뭐 행적 기절, 기절이랑 빈결 걸어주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뭐 속세 있네 해가지고 저는 지금 실패해서 회피 확률 붙었는데 생명력 요런 거 붙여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 다음에 장갑은 동상의 위상을 썼습니다. 이 동상 위상이 첫 번째 뭐 섬광술탄 이거는 의미가 없고, 두 번째 빈결 또는 기절 상태에서 주는 극대화 피해가 최대 25% 올라간다 해가지고 동상에 요거 위상 쓰면 또 딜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세부적인 옵션은 공속, 극하, 극피, 그 다음에 연타 스킬, 이런 것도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담금질은 행적 기절 또는 뭐 행적 빙결 이런 거 붙이시고, 그 다음에 이게 공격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어둠의 장막 그림자 하나당 피해주는 거, 요거는 꼭 붙여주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무기 때 다시 제가 설명드릴게요. 명품화는 어둠의 장막 그림자 하나당 피해, 이걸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바지는 어스름한 위상을 썼습니다. 이게 요것도 행적이긴 한데 극대화 적중 시 최대 60% 확률로 어둠의 장막을 그림자 하나를 이제 자원 소모 없이 생성하니까 내가 행적으로 극대화를 적중시키면은 어둠의 장막이 막 생겨요. 그래서 어둠의 장막이 생기면 아까 얘기했듯이 뭐 이동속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뭐 받는 피해도 줄여주기 때문에 좋다 그랬죠. 그 다음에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최대 생명력, 모든 저항력 또는 뭐 방어도 올릴 수 있으면 올려주시면 되겠죠. 담금질은 아까 연타 크기를 하나 또는 뭐 두 개 정도 붙여주면 좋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연타 크기를 하나 붙였고, 그 다음에 다른 담금질 하나는 재기의 바람을 붙였어요. 재기의 바람. 재기의 바람이 어떤 거냐면은 보호막을 기적을 소모할 때마다 보호막을 씌워주는 거거든요. 재기의 바람을 담금질 하나 정도 붙여주면은 생각보다 도움이 됩니다. 보호막을 써주면서 또 자만의 위상의 효과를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보호막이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재기의 바람을 이렇게 써주면 좋더라. 명품화는 민첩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충격타 위상을 썼어요. 이게 행운의 적중에서 멍해짐을 또 걸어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멍해짐을 걸어주고 멍해짐 상태에서 또 피해가 20% 곱연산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충격타 위상을 신발에다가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부 옵션은 민첩. 근데 이동속도가 도적이 이동속도가 좀 빠른 편도 있고, 이게 스킬에서 지금 현재 저 같은 경우는 향상된 연타를 안 쓰고 지금 고급 연타를 쓰고 있거든요. 향상된 연타를 쓰면은 그냥 클릭만 하면은 빠르게 적들한테 돌진해서 이동해서 바로 연타를 때릴 수 있어가지고 굳이 이동속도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동속도, 신발에 이동속도 붙여주면 좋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민첩, 이동속도, 또 모든 장이 또 많이 부족해가지고 모든 장력 이렇게 붙였는데, 뭐 그 외에 뭐 생명력 에너지 이런 거 붙여줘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방어도도 부족하면 방어도도 붙여줘도 되고, 그 다음에 담금질은 행적, 빙결 또는 기절. 그 다음에 다른 담금질 하나가 비틀걸음을 지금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이 비틀걸음이 여기서 지금 선택할 게 뭐 이동속도라든지, 그 다음에 뭐 어둠의 장막 그림자 하나당 이동속도라든지, 그 다음에 뭐 비틀거림 이런 것도 다 이동속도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동속도 붙인 게 맞거든요. 그래서 비틀거림도 요거잖아요. 비틀거림이 요 스킬이거든요. 적에게 극대화로 적중하면 이동속도가 올라가니까 결국은 이동속도랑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동속도 담금질을 하나 정도는 붙여주면은 또 기동성을 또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기를 볼 건데, 위상을 설명하기 전에 기본적인 세부적인 옵션은 무기는 세 개 다 똑같습니다.
민첩, 최대 생명력, 극대 피해 이렇게 다 동일하게 붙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담금질도 전부 다 똑같이 하나는 어둠의 장막 그림자 하나당 피해. 요게 매우 매우 중요하거든요. 이게 공격적인 아이템 자리에 어둠의 장막 그림자를 다 붙여주면은 이게 계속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져 가지고 딜뻥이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어둠의 장막 그림자를 꼭 붙여줘야 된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양성무게는 세모또 지속시간 요거 붙여주시고, 세모또시 요거잖아요. 요거를 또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면 좋기 때문에 세모또 지속시간. 그 다음에 한쪽에는 뭐 세모또, 저는 지금 지속시간 붙였는데 세모또 지속시간 대신에 세모또 크기, 여기 있죠. 세모또 크기, 요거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명품화는 어둠의 장막 그림자, 요런 걸로 가시면 돼요. 세 개 다 동일하게. 그리고 위상은 하나는 무모한 도적의 위상, 요게 연타로 주는 피해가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요거 써야 되죠. 그 다음에 한쪽은 가속하는 위상을 박았어요. 우리가 지금 쓰는 게 핵심 기술이잖아요. 그래서 핵심 기술이 극대화로 적중하면 공격속도가 또 중요하니까 공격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가속하는 위상을 썼고, 다른 하나는 응보 위상을 썼어요. 이 방어구에 행적 기절을 우리가 좀 붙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절이 걸리면서 응보의 위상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30% 고면산 피해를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응보 위상을 이렇게 사용했다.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를 볼 건데 자만하는 위상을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이 자만하는 위상이 보호막이 스트에 피해를 주는데, 뭐야, 도적이 보호막을 자주 써요 하시는데, 여기서 스킬에서 아까 제가 방어구 담금질에 하나 재개반을 붙였잖아요. 이 재개바람 때문에 생각보다 보호막이 잘 씌워집니다. 연타가 또 기력을 소모하는 기술이고, 그러다 보니까 기력을 또 소모할 때마다 보호막을 또 쳐주니까 이 보호막도 무려 최대 생명의 75%의 높은 보호막을 또 써주죠. 그래서 이 재개바람 때문에 몸빵이 또 좋아진 것도 있거든요. 그 세부적인 옵션은 공속, 극학, 극피 또는 뭐 민첩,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담금질 하나는 어둠의 장막 그림자 피해 똑같이 아까 공격적은 다 붙여주라 그랬죠. 요거 붙여주시면 되고, 다른 하나는 신경자극, 요것도 중요하거든요. 이게 행적 발동인데 신경자극에 좀 신경을 써주면은 우리가 공격을 했을 때 기력이 좀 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경자극을 담금질 이렇게 하나 붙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명품화는 당연히 어둠의 장막 그림자 하나당 피해 요걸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저는 원소의 고리를 붙였거든요. 원소의 고리가 우리가 지금 물리 기반이잖아요. 그래서 두 번의 사이클을 도는데 물리 타이밍 때 최대 30% 고면산 데미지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소의 고리를 썼지만, 만약에 혹시라도 내가 초반에 기력 관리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연타를 제대로 못 쓴다 그러면은 이따가 뭐 스킬을 설명했지만은 이 고급 연타 대신에 향상된 연타를 쓰면은 내가 때릴 때마다 피흡을 해가지고 피를 채워줘요. 그래서 피가 쭉쭉쭉쭉 차고 있는 상태에서 별빛 위상을 써주세요. 별빛 위상. 별빛 위상은 피가 채워지면은 그 피 채우는 걸 초과할 때마다 그 자원을 또 채워주는 그런 위상이잖아요. 그래서 별빛 위상을 초반에 써주면은 진짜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저도 별빛 위상을 계속 쓰고 있다가 별빛 위상을 한번 빼보고 신경자극을 통해서 기력이 좀 차는가 테스트 해봤는데 지금 현재는 좀 세팅이 이제 조금씩 좀 갖춰지고 나니까 생각보다 별빛 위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신경자극을 통해서 기력이 좀 찹니다. 단검지는 똑같이 어둠의 장막 그림자 하나당 그런 거 붙여주시고, 아니면 다른 하나는 자원 소모량 감소 또는 뭐 자원 생성량, 자원 소모량 감소를 해버리면 이 재기의 바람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원 생성이 더 나을 거예요. 그리고 명품화는 어둠의 장막 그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는 빙빙 도는 칼날에 위상을 박았는데, 그리고 세부적인 옵션은 스킬 레벨이 가장 중요합니다. 스킬 레벨. 지금 물리 기반이다 보니까 혹한의 기교, 그 다음에 뭐 착취, 아귀, 그 다음에 뭐 불안정한 비약, 요런 것들 붙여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단검지는 하나는 어둠의 장막 그림자 피해 요거 꼭 붙여주셔야 되고, 다른 하나는 뭐 행적 기절 또는 행적 빙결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리고 명품화는 당연히 스킬류로 가시면 되겠죠. 만약에 이제 우버템을 하나 끼고 싶다, 그림자 십자 요거는 있으면 꼭 끼워주세요. 저는 지금 이불로 뺐는데 요런 거 있으면은 여기다 하나 박아주면은, 그래서 뭐 응보 자리에 빼주든지 아니면은 원소를 응보를 이쪽으로 바꾸고 원소 위상 하나 빼고 그림자 십자 넣어주면 또 데미지가 또 많이 올라가니까 요거는 꼭 하세요. 근데 요거는 군세에서만 나오죠. 지옥불 군세에서만 드랍이 되니까. 보석이랑 전문화를 좀 볼게요. 일단은 보석은 방어구 쪽은 전부 다 생명력이 올라가는 루비를 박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무기 쪽은 당연히 이제 물리 기반이니까 극피가 중요하기 때문에 에메랄드를 다 박아주시면 됩니다. 액세서리는 모든 저항력이 좀 딸려가지고 저는 이제 다이아를 박았는데, 만약에 방어구 쪽에 좀 저항력을 좀 올렸다, 아니면 티랄 갑바라도 있다, 그러면은 방어도가 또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해골을 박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전문화는 전투 준비를 썼습니다. 전투 준비가 기력을 소모하면은 궁극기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궁극기를 사용할 때마다 15%의 피해 감소를 10초 정도 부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10초 동안 15% 피감을 얻기 때문에 또 몸빵이 좋아져요. 이 전투 준비를 또 활용하면 궁극기를 또 스킬에 등록시켜서 수시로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쿨타임이 김에도 불구하고 기력 소모가 좀 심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쿨이 좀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거 복제된 그림자도 잘 사용할 수 있더라. 그런 걸 참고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킬을 봅시다. 스킬은 기본적으로 지금은 안 쓰는데 두 개를 써야 되죠. 그래서 구멍 뚫기에 강화된 구멍 뚫기 이렇게 해가지고 두 칸을 밀어야 되니까 이렇게 썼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물리 기반이기 때문에 연타는 5개 다 찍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5개 다 찍고, 그 다음에 초반에는 아까 얘기했지만 향상된 연타를 좀 쓰다가 어느 정도 기력 관리가 좀 된다 그러면 고급 연타를 바꾸시면 됩니다. 실제로 데미지가 고급 연타를 바뀌니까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패시브는 비틀걸림은 제가 장비에서도 지금 올라간 거고, 튼튼함 피감이 또 중요하니까 3개 다 찍었고, 그 다음에 흡수일격도 더 찍어주면 좋긴 한데 스킬이 좀 모자라가지고 일단 하나만 찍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동기 그림자 걸음, 요거는 저지불가 상태를 걸어주기 때문에 그냥 위급할 때, 내가 시식이 군중제에 걸렸을 때 위급할 때 탈출용으로 써주면 좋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질주도 일단 이동기다 보니까 하나 정도 찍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모덫은 세모덫에 걸린 적에게 주는 피해가 최대 45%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그 증가폭이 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세모덫을 또 잘 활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절제된 세모덫까지 찍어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패시브는 불안정한 비약을 해가지고 아까 방어구 위상에 전부 다 어둠의 장막이랑 그 다음에 물약 쪽이랑 좀 연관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것 때문이거든요. 어둠의 장막 생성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 불안정한 비약을 통해서 치유 물약을 사용하면 피해가 10초 동안 18% 곱연산을 또 증가합니다. 그래서 물약을 10초 주기로 해가지고 좀 먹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피해 증가 효과를 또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불안정한 비약도 3개 정도 찍었다. 그 다음에 속임수 공격해가지고 우리가 충격타 위상을 썼잖아요. 그래서 적을 멍해지거나 기절, 단검제를 통해서 행적 기절을 또 우리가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멍해지거나 기절하는 상태에서 적들에게 극대 확률과 극대화 피해가 올라가고 이 두 가지 모두 최대일 때 36%가 증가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요것도 물리 캐릭터들한테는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속임수 공격 요거 3개 다 찍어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무기숙련, 우리는 지금 단검을 쓰고 있기 때문에 건강 및 부상 상태에서 주는 피해가 또 21% 고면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건강 상태랑 부상 상태일 때 착취도 영향도 있지만 딜이 많이 올라가요. 제가 해봤는데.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연막탄 해가지고 역습하는 연막탄까지 찍었습니다. 이게 연막탄이 기반 기술이고, 그 다음에 연막탄의 영향을 받은 저에게 주는 피해가 25%또 올라가기 때문에 연막탄을 좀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둠의 장막은 아까 얘기했지만 피감이 올라가니까 도움이 되기 때문에 5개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어둠의 장막 그림자 하나당 한 개가 활성화됐을 때 극대 확률이 10% 올라갑니다 되겠죠. 그래서 요거 하는데 이게 극대 확률이 만약에 충분하면은 본인이 그냥 전복시키는 어둠의 장막 요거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패시브는 착취, 저는 지금 아이템으로 좀 3개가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요거 건강 상태랑 부상 상태일 때 적에게 주는 피해 무려 지금 6레벨이다 보니까 36%로 엄하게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요거 3개 다 찍었고, 그 다음에 아기, 요것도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것도 데미지에 영향을 주는 패시브니까 이것도 꼭 찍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3개 찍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칸의 기구가 생각보다 데미지에 또 영향을 많이 줘요. 그래서 제가 행적 빙결을 아까 단검제에서 챙겼다 그랬잖아요. 방어구 쪽에. 그래서 거기서 빙결이 걸리면은 최대 30% 곱연산으로 또 데미지 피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혹한의 기교도 꼭 3개를 찍어달라.
그 다음에 여기서는 궁극기는 이 전문화 기술의 전투 준비를 또 활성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궁극기는 뭐 다른 거 쓰셔도 상관없는데 이게 복제된 그림자가 나와가지고 나의 데미지 60%에 해당되는 피해를 또 적들한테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깨알같이 또 딜을 또 더 넣어줄 수 있으니까 저는 복제된 그림자를 궁극기로 썼다. 그래서 하나만 찍었습니다. 다른 거 안 찍고. 그 다음에 패시브는 아까 얘기했듯이 신경자극 기력 회복시켜주는 거, 요게 좀 어느 정도 찍히면은 기력이 어느 정도 좀 찹니다. 그 다음에 재개의 바람도 보호막 씌워주기 때문에 요것도 3개 다 찍었다. 그 다음에 아드레날린 촉진 요거는 그냥 하나만 찍었고, 그 다음에 신속 요거는 이동속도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은 공격속도가 올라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3개 다 찍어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핵심 지속 효과는 기세를 여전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암사 기술을 계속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기세 중첩이 효과가 매우 커요. 최대 10중첩이기 때문에 피해 증가를 50% 고면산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뭐 기력 재생도 도움이 되고 이동속도도 올라가고 피해 감소도 있고, 그래서 기세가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다 해가지고 아직까지 기세를 저는 쓰고 있습니다. 자, 전복자를 봅시다. 전복자. 자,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서 여기 뭐 대악마도 찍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뭐 탄력도 찍고, 그 다음에 여기 무법도 찍고, 문양은 첫 번째 문양은 종결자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뭐 기술력도 찍고 해서 쭉 간 다음에 두 번째 판때기는 약점 노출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로 쭉 가서 여기에 뭐 난공불락 이것도 찍고, 그 다음에 뭐 착취도 찍고 쭉 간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 문양은 긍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쭉 가서 여기도 이제 사냥꾼의 학살자 여기 찍었고, 그 다음에 전설로드 약점 노출도 요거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판때기는 교활한 책략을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쭉 가서 여기에 뭐 마무리일격 요것도 찍고, 세 번째 문양은 전투 문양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간 다음에 요거는 이제 나중에 사용하고, 자, 네 번째 판때기는 비열한 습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쭉 올라가서 보호도 찍고, 그 다음에 이 전설로드 비열한 습격도 이렇게 찍은 상태예요. 쭉 올라가서 네 번째 문양은 통제 문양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빠진 다음에 쭉 가서 다섯 번째 판때기는 목격자 제거 요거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지식 요거 찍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양은 간악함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요거 훈련 찍고 쭉 간 다음에, 자, 여섯 번째 판때기는 영업 비밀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쭉 가서 여기 여섯 번째 문양은 유동 문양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집중 요거 찍었죠? 이렇게 사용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이쪽으로 빠진 다음에 판때기는 치명적인 매복 판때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올라가서 문양은 부스러기 문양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밑에 요거 교활함도 찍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여기 치명적인 매복 전설 로드도 이렇게 찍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 요거 뭐 전복자도 그렇고 기스트리도 그렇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 다 남겨 드릴게요.
딴딴딴 오케이. 빰빰빰 빰빰빰.